이모 나다.
돈은 없는데 나중에 의미가 돼. 퍼센트 차이도 아마 금액이 크니까 클 건데 돈, 낸 돈만보다 더 많이 받기는 해.
안 찍으면 거야?
천오백.
자기야, 우리 거 사진 찍어놨지?
어?
나중에 사진 보면서. 고래 저기였다가?
아니, 그런 에스엔에스가 아동 범죄에 많이 노출됐어.
자리가 적절하게 입고 있잖아.
아, 맵네.
어? 아직 세 개?
또 집에서 다 갈아갖고 저기다 먹을 거야.
어.
아, 후추 갈아가지고?
해줘야 되는데 이것도 그 저거랑 똑같은 건가?
이거?
그니까.
누가 보면 이거 몇 개 있는 것 같아.
우리?
그냥, 그냥, 그냥 이런 이 캠핑 지식이. 어, 따뜻하다.
우와.
친구들 머리 타는 거 아니야?
왜 타?
아니면 발 타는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요, 괜찮아.
어야, 뭐. 짜잔! 너무나 나랑 예쁘게 태워줬어. 봐.
찍을 건 찍어야지.
뭔가 엄청 어?
나라 그래, 나.
윤수야 이거 봐. 봐봐, 파란색 진짜.
우와!
와.
우와! 반짝이졌어! 두 개 있다.
어, 두 개 샀어.
아, 뭐 두 개 있으니까 고구마 더 있잖아.
아니야, 근데 여기는 한 개만 가지고 왔대.
얘가 데크가 아까 보냈는데 데크가 다 써, 지금.
이모 하나.
어허.
다 써, 다.
어? 음.
음.
사이좋게 먹는 거야?
음. 음. 음.
나는 너무 맛있겠다. 타고 나 기분을 타고 있었네.
음.
이모 나도.
난 이거 얇은 것도 꽂아놨어.
나도 얇은 것도 보자는데?
좋은 거잖아.
아빠 옆에 있지. 까만 먹고 선크림.
이건 아니야. 라면이랑 좀 이따 먹어야겠다. 김치 있지?
응.
라면
라면 있어요?
어? 사와야지. 진짜 살 뭐 있어?
음.
오이가 없으니까 그 색깔이 좀 빈다.
괜찮아.
한번 먹어보자. 윤수 이거 먹어볼래?
나는 고수를 먹는 거지.
윤수 이거 먹어볼래?
고수 엄청 많이.
먹어봐. 윤수 먹는다 고수.
다 먹으면 엄마한테 말해. 엄마 또 고기 줄게. 알았지?
뭐 먹어?
고기.
괜찮대?
어?
이거 고기?
어.
안 맵대?
몰라, 고기도 매운 거야?
아니, 매운 게 아니라 이거 소스가 좀 매운 건데.
아, 그래?
조금 매워, 조금. 뭐 마실 거 먹어.
아니야.
응? 맥주 줄까? 맥주가 있나? 어때, 맛이 있어?
응. 맛있는데 올까?
어, 그래?
와.
오이까지 넣었으면 좀 더 맛있어. 이것도 맛있다는데.
근데 피클 어디 갔어?
재밌어? 재미없지? 너무 힘든데?
사이에 공간이 남을 거 아니야? 어. 그럼 그 사이로 먹는 거야. <laughs> 이렇게 입 크게 벌리는 듯이. 너무 웃기더라 그거. 어이없네. 어, 그지?
그걸 삭제했어, 삭제했어.
나를? 아, 근데 그, 그거 삭제한 거 맞지? 페이스북.
아닌다고?
네, 아예 켜놓고 나가.
근데 그 전기세는 쓰는 대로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지?
근데 그걸 그렇게 켜놓고 아예 나가버려?
안에 다 있었어. 어쩐지 연하더라.
안 사왔어?
커피가 진하게 잘 안 나와.
먹긴 사왔는데. 귀여워. 라고. 옆집 가가지고 옆집 테이블이
아, 초코선. 냄새 좋네. 무슨 냄새야?
<laughs> 맛있는 거야. 그리들이다 저기도. 그 화로에다가 그리들 했네.
근데
나머지는 여기다.
어떻게 이런 연기가 나는 거지?
나머지는 여기다.
진짜 와우.
알겠어.
아우, <laughs> 냄새가 너무.
나 왜 배고프지?
좀 지역에 뭐, 뭐가 있나 보다. 야, 아무나 이런, 이런 데를 얻을 수 없을 건데, 지역에서.
근데 여기 진짜 아래 모래만 모래만 좀
지역에서 좀 파워가 있는 사람인가 보네.
좀 사람 늘려가지고 다 쓰면.
괜찮 조금만 좀 깨끗해서 햄.
아씨, 정문이 맞나 안 맞나?
고양이 여기 막 있는데 고양이가 여기 매운 거야. 아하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여기 이거는 이거 여기 물에 적당 신발도 신었고 여기 엄마.
어떻게 넣어야 되나? 의자가?
맛있을 거야, 내가 보기엔 이거. 기가 막힐 것 같아.
깜빡하고 있어.
뭐지? 안 먹고 놀면 되잖아.
오빠가 맘마 먹고 오라 그랬지? 응, 이리 와. 맘마 먹고 가게 이리 와. 콩 그만 빨고.
이 마음에 들었으면 됐네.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구만.
그리들 마음에 들어?
이거? 내 돈으로 사는데 왜?
이번 생일 때는 나 드론 사주고 다음 생일 때는 카메라
아빠, 다
밥 줘?
합해서 사줘 지금 미리.
일을 그만두면 안 되겠구만.
쉴 틈 없이 일하고구만. 기계처럼.
드론 살라고요? 네.
그거 받는 거야.
어렸을 때는
짠.
아, 이거.
어, 가비나.
소믈리에 하려고 그랬거든. 진짜야. 많이 많이 알아가지고.
어, 그래? 신의 물방울 만화책 봤어?
음.
너무 봤구만.
맛있네. 잘 샀네.
스위트 로제.
오빠 여기다 먹어.
아.
어, 어.
아.
아니, 오빠가 저희가 이거 산다 했더니 안 사고 자기가 이거.
엄마, 우리 이거 해야지. 어, 우리 우리 자주 하던 거 있잖아. 우리 빨리 해야 돼.
뭘 자주 하는 게.
어, 나 우리 집까지 갈 거다. 이거 잠깐만 보고 있어요.
알았어.
어딜까?
막 좋아해.
힘들어?
가버렸어?
다리 부러져.
힘들어?
다리 부러졌어?
여기 앉아.
꼰대야.
이거
자, 나 이제 조금만 기.
다섯 개도 가능하겠다. 와, 자, 이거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. 이제 편집은 라면 드시고 싶으니까.
아니면 아예 아예 못하는 사람도 많아.
원래 그런 사람도 있고.
아예. <laughs>